선생님 오실 때 느꼈겠지만 비도 오고 좀 습하고 싸늘한 날씨일 수 있는데 들어오니까 뭐 특별한 이렇게 뭐 채워지는 가구도 없는데 뭔가 따뜻한 느낌 들잖아요.
네. 네네. 아, 저기 지금 그 난로가 있죠.
너무 뻔한 질문했죠?
예, 예. 아, 예.
너무 빨리 맞춰요, 항상. 좀 생각하고 이렇게 둘러보고 좀 그런 거 해주시.
<laughs> 난로가
<laughs> 보통 진짜 와, 되게 따뜻하다.
이탈리아 제품인데요. 한 400년 정도 전통이 있대요. 있는 요 펠렛을 가지고 이렇게 주입을 하면 얘가 알아서 그냥 자동으로 이제 필요한 만큼을 계속 뽑아가지고 자기 연소를 하고 하는 거고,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제 방사열이 계속 생기죠. 그 방사열과 상관없이 이쪽에 또 그 히팅이 이제 그 바람이 계속 부니까 이게 계속 이제 공기를 흘러주는 거고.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벽난로를 이렇게 설치하다 보면 연소통이나 이런 데에 대한 상당히 번거로움이 상당히 많아요. 근데 얘는 그냥 우리가 에어컨 설치할 정도의 구멍만 뚫고 넣으면 그 설치가 용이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.
네. 더 깔끔하고.
네네.